네, 반갑습니다. 장재환입니다. 자, 최근에 또 유라테크가 좀 집중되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저희가 유라테크를 어떻게 바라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제 투자 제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유라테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예전에 진행했을 때 이런 데서 한번 진행이 됐죠. 이때 뭐 진행됐던 이유를 조금 살펴 이제 이야기 드리자고 하면은, 얘네들이 결국에는 이런 매집성을 가지고 있었고 여기서 한번 뛰어 올릴 거다. 그러니까 세력선을 돌파할 때 우리가 들어가면 좋다라고 해서 수익을 냈던 종목입니다. 근데 그 이후에 또다시 누군가 뭐 들어왔다라고 볼 수 없는 캔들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럴 때는 매수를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그나마 볼 수 있는 거는 요 정도겠죠, 여러분들. 여기서부터는 누가 봐도 매집봉을 쏘면서 어때요? 이상하잖아요, 여러분들. 맞아요? 맞죠? 자, 이때 중요한 거는 또 나와. 여기서 <clears throat> 어떤 게 나오냐면, 자, 여기 지금 이 캔들 보면 또 세력선을 돌파하고 있죠. 그럼 이때 또 타점이에요. 이때가 보이시나요? 맞죠? 근데 결국에는 올라왔고, 그렇다는 얘기는 얘네들이요, 지금 여기를 좀 박스권으로 인정하는 부분이 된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 7,000원 라인대를 지금 넘어가려고 노력하는 걸로 보여지고, 이때 이런 종목을 보실 때는 확실히 넘긴 다음에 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어중간하게 안 넘기면은 다시 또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10%에 대한 하락 영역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만약에 접근한다고 하시면은 가장 좋은 매수 가격은요, 여기까지 내려올려나 모르겠는데 6,900원 이하가 가장 좋습니다. 6,900원 이하가 아주 좋고, 얘네들이 여기서 끝날 종목이 아닌 거예요. 결국에는 지금 이 매집 화살표들을 보시게 되면은 다 매집이 진행됐던 게 눈에 띄게 보여지죠. 여러분들 눈에도. 결국에는 이거 지금 여기 날리려고 하는 거다 라는 거를 이야기 드리면서 제가 또 투자 레포트를 같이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유라테크에 대한 이제 신빙성 있는 이야기들 드리면서 한번 이야기해 가볼게요. 자, 먼저 유라테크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부품의 제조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의 전환의 과제를 좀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총 6가지에 대해서 체크를 할 거예요. 기업에 대한 개요를 보고요. 최근 뉴스와 사업에 대한 현황, 투자 포인트, 리스크, 결론 및 조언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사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자, 유라테크는 자동차 부품업체로 내연기관 차량의 핵심을 원래 생산하는 기업이었다. 1984년 이후에 설립이 됐고요. 주요 제품으로는요, 유라테크는 제품의 점화코, 요 점화플러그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한 내연기관과 엔진에 대한 성능, 효율성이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자, 주요 고객사로는요, 현대기아, 현대모비스, 웬만한 대기업들에 다 들어가고 있다라고 조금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한 고객사들을 확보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반드시 인지를 해주시면 좋겠고, 자, 최근 주요 이슈를 보면요, 하도급 대금의 부담 감액에 대한 제재를 받았어요. 24년도 10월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지정한 유라테크의 과징금은요, 6,700만 원 정도가 나왔다. 그래서 시정에 <clears throat> 명령에 부과를 했고요. 하도급 업체의 단가에 인한 합의 이전에 물량에 대해 소급 적용하여 대금을 감액한 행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얘네들도 지금 이슈 사항으로 이야기 될 게 뭐냐면 이 내연기관에서 이 전기차 하이브리드로 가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전기차 시장의 확대에 따른 사업에 대한 전향성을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이야기가 나올 게 유라테크 전기차 이제 내연기관 돌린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거라는 거 미리 한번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뉴스 뜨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전기차 부품 등의 신사업에 대한 진출에 대한 필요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사업 현황에서 매출 구성을 좀 보게 되면은 2023년 3월에 유라테크는 74.9% 내연기관의 점화 코일과 점화 플러그로 이제 올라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매출의 거의 80% 이상이 뭐예요? 그쵸. 80% 이상이 전부 다 내연기관이었다. 근데 이게 지금 전기차로 전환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재무에 대한 성과를 보겠습니다. 1분기 513억 원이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8억 6천만 원 정도 흑자로 전환했다. 이는 원가 절감의 노력과 이런 회복에 대한 따른 결과로 보여집니다. 자, 투자 포인트를 보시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 전기차 이 핵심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크게 두 가지 섹터로 가져가야 돼요. 2차 전지 하나랑 그다음에 바이오, 그다음에 AI까지. 이 AI 이렇게 여러분들이 크게 섹터를 이런 식으로 정하는 거예요. 주식을 할 때는요, 레포터 만든다, 뭐 이런 거 작성한다 하잖아요. 저랑 함께 하시면 그런 거 다 드리고 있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추천을 드리면요, 크게 섹터를 세 가지를 정하세요. 그 다음에 거기서 가지치기로 뻗어 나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2차 전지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면은 여기 밑에 뭐가 필요해요? 그치, 뭐 전기차 이런 게 들어갈 거 아니에요. 아니면 폐배터리에 대한 얘기도 나올 수 있고, 만약에 AI예요. 그럼 로봇 관련주 이야기가 나오겠죠. 그리고 뭐 휴머노이드다, 아니면 또 뭐가 있어요? 그렇죠. 음성 AI도 있죠. 이렇게 가지치기식으로 뻗어나가야 됩니다. 바이오다. 그럼 지금 핫한 게 뭐예요? 비마약성, 비보존 제약과 그다음에 마약성, 그 마리화나가 들어간 제품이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뻗어나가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재무 성과도 좋고 이 기업이 저평가된 종목을 선정해서 들어가면 되고, 사실 이런 저평가에 대한 평가는요, 기업의 재무제표를 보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말이 길어졌는데 그럼 어떻게 보고 저평가를 평가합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은 보통은 가격이동 평균선을 보거나요, 저희 회원분들은 이제 세력선을 보고 보통 판단을 해요. 그게 저평가가 돼 있다는 증거니까. 오랜 기간 떨어졌다는 건요, 저평가라는 얘기입니다. 왜?
세력들이 올라가면서 매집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다 대개 99% 이상이요, 내려오면서 매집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올라갔을 때 뉴스가 뜬단 말이에요. 올라가면서 개인들한테 물량 던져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약간 키포인트를 좀 드렸습니다. 자, 전기차 부품에 대한 시장 진출 가능성을 보게 되면 전기차 시장의 급속한 성장으로 인해서 유라테크의 사업이 다각화되고 필요한 시점이다. 그래서 관계사의 기술력을 활용한 전기차 부품의 시장 진출에 대한 중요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라테크에서는 지금 약간 얘기되고 있는 게 무선 충전에 대한 사업의 얘기, 그리고 유라테크의 전기차 무선 충전 하드웨어가 제작 중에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라테크는 전기차 부품 시장의 시장 진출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어요. 투자 포인트는 결국에는 원가 절감에 대한 이야기와 수익성에 대한 개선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야 되고, 리스크 요인 같은 경우는 좀 생략할게요. 어차피 이건 지금 완화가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빼는 거고요. 좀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결론을 말씀드리고 얘는 좀 차트 보고 저희가 0919 쳐서 기업의 재무를 보면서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 자, 유라테크에 대한 의견은 중립이다. 그래서 목표 주가 7,500원 정도를 제시를 하고 있고, 내연기관차의 부품의 제조에 대한 강점을 가지고 있으나 아직까지는 전기차에 대한 사업이 확장적이지 않다. 결국 그냥 뭐 충전기 하나 만들었다 해서 돈을 떼거지로 벌 거다, 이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미 만들고 있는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내연기관과의 축소와 공정위의 제재로 인한 리스크도 존재를 하고요. 왜냐면 정부 정책에서 안 해준다 그러거나 그러면 끝장 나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이제 투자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유라테크를 보실 때도 보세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얘네들이 내려올 때 하는 게 중요해. 여러분들 내려올 때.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매직 신호들이 떴다는 거는 요 박스권을 인정한다는 거잖아. 그럼 여기에 돌파를 했네. 그럼 지금부터는 좀 많이 올라가 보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런 회원방에 들어오시면 일단 1차적으로 그런 거를 누구보다 빠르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유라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거 떴을 때도요, 보세요. 이거 떴을 때도 제가 다 한 번씩 공유를 드렸던 종목이에요. 화살표도 있고, 그 다음에 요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오랜 기간 또 어때요? 제가 가격 이동 평균선 보라 했죠. 저평가가 돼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계속해서 매집이 진행됐고, 이런 걸 흔히 여러분들의 삼각수렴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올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여러분들 어떤 흐름으로 움직이는지가 중요한 거죠. 그리고 지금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많이 올라간 것 같지만 저는 지금부터가 좀 시작이라고 보는 겁니다. 물론 얘네가 가다가 꺾였다가 다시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근데 한 파동 더 올라갔다가 눌리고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그런 얘기들이 좀 궁금하시면은 저희 회원방에 들어와서 같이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일단 저희 회원방에 올라오게 되면요, 유튜브에 올리기 전에 제가 뭐 단타라든지 아니면은 초단기 스윙 혹은 스윙 종목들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중장기를 싫어해요. 최대한 2주 안에 매도할 수 있는 종목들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의 계좌는 빨간색이십니까? 파란색이십니까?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빨간불로 바꿀 확률 99.9% 장재환 대표입니다. 자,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주식을 하면서 많은 어려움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항상 정부의 정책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정보를 누가 더 잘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고 이 종목이 바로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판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는요, 이런 각 섹터별 대장주들을 다 정리해 놓은 엑셀 파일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페이스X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테슬라 자율주행, AI 우주항공, 휴머노이드 로봇, 그다음에 주요 정책 같은 경우에는요, 비트코인, 전쟁 이슈, 원전 관련주, 드론도 지금 전쟁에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죠. 그리고 우크라이나 관련주, 그다음에 조선, 해양주, 이제 트럼프가 이야기를 했죠. 해양주에 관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항상 매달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이 화살표와 세력선 검색기 그리고 이 전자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쉽게 자동차를 타고 가는데 내비게이션 없이 가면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이 든단 말이에요. 그때 필요한 게 이 화살표입니다. 그러니까 화살표가 떴다 했다 라고 해서 사는 게 아니라요. 그 화살표가 지금 세력들이 개입돼 있어, 주목해봐, 지금 이 주가에 여기 세력들이 들어왔어 라는 위치를 알려주고요. 이 세력선은요, 여러분들이 가는 그런 도로예요. 도로. 도로. 지금부터는 상승 도로로 갈 거야. 지금부터는 하방 도로로 갈 거야 라는 거를 이 세력선으로 미리 알려줍니다. 그리고 검색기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마치 깜빡이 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깜빡이. 그러니까 깜빡이, 그러니까 요 검색기에 포착이 되면요, 바로 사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을 보고 화살표가 떠 있어, 세력선을 돌파했어 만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간단하게 이 세 가지만으로는 끝낼 수가 없습니다. 그럼 뭐가 필요해요? 그쵸? 주가가 상승으로 가는 이유와 하방으로 가는 이유, 그리고 세력들에 대한 패턴 이야기들이 조금 필요해요. 그거를 제 전자책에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식을 이제 화살표나 세력선 같은 경우 이렇게 수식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지금 요 전자책 한 번만 읽어보시잖아요. 여러분들이 주식세계가 신세계가 열릴 겁니다. 그럼 요런 것들을 유료로 파는 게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자, 유료가 절대 아닙니다. 자, 보시면은 요 번호 있죠? 이 번호에다가요, 제가 요 남겨드렸죠. 장재환의 4종 세트 무료 지급을 보내주시면요, 제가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너무 막막한 매매만 해오셨던 분들은요, 요 번호로 문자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